자, 지니어스 친구들은요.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보통 언제가 쉬는 날이신가요? 학생이시거나 직장인이시면 보통 주말이 쉬는 날이실 거고, 주말에 일하시는 분들은 평일이 쉬는 날이실 텐데, 저 같은 직장인이면서 유튜버인 사람은 쉬는 날이 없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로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쉬는 날 뭐 하면서 지내시나요? 청소를 하거나 거품 목욕을 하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나무 흉내를 내거나.
뭐요?
에? 짜잔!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는 몰리는 어떤 모습으로 보내고 있을 것인지 풀박스로 개봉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피규어 개봉기의 관전 포인트, 나랑 쉬는 모습이 비슷한 몰리는 몇 명이나 있을지, 시크릿은 뽑아낼 수 있을 것인지, 이 검은색 럭키백의 정체는 무엇인지, 너는 잠깐 나오고 몰리부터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 첫 번째로 나온 몰리. 저는 이게 나는 자연인이다 몰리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자연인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 노트북, 노트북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 노트북으로 보고 있었던 건 우주탐사 브이로그인가? <laughs> 자, 그래서 이 몰리의 이름은 집중이라고 합니다. 왜 그럴 때 있잖아. 쉬는 날 운동도 해야 되고 유튜브 영상 밀린 것도 봐야 되고 할 때 그거를 한 방에 집중해서 하고 있는 몰리입니다. 두 번째 거. 짠! 자, 두 번째에서는 고양이와 같이 거품 목욕을 하고 있는 거품 목욕 몰리가 나왔습니다. 예전에 One Day of 몰리라는 시리즈가 있었어요. 거기에서도 몰리가 오리랑 같이 목욕을 하고 있었었는데 오늘은 고양이와 같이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양이 중에 이렇게 탕 속에 들어가는 고양이가 있나요? 이런 고양이를 만나면 진짜 축복이라고 하던데. 몰리, 너는 축복받은 거다. <laughs> 그리고 욕조 안에는 이렇게 물이 받아져 있고 거품도 뽀글뽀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아까 그 나왔었던 나마스테 몰리보다는 어, 나 쉴 때 이렇게 쉬는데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목욕하면서 같이 유튜브 보고 있어요. 자, 다음 거. 우와, 잠깐만. 이거 지금 잡자마자 엄청나게 무거웠어요. 어, 무거울 게 뭐가 있지? 오, 파츠가 바로 나오고요. 오, 파츠가 또 있어요. 이번 몰리는 에어로빅 하는 건가? <laughs> 에어로빅은 무슨. 이번에 나온 몰리는 couch potato, 소파와 감자칩 몰리가 나왔는데 소파에 앉아가지고 석석석석 먹으면서 머리에다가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야, 근데 사실 이것도 쉬는 날에 많이 할 수 있는 행동들 중에 하나여가지고 이번 몰리도 유력한 일 등 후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편해 보이긴 한다. 나도 이러고 싶다. <laughs> 다음은 요거. 자, 이번에도 지금 바로 고양이가 나왔고, 어? 왜 이렇게 안테나 같은 게 나왔는데, 어, 잠깐만, 시크릿이 이렇게 생겼는데 설마 정말로? 진짜로? 뭐 하세요? <laughs> 자, 이번에 나온 몰리는 용기 내기 몰리라고 합니다. 어... 이걸 왜 여유로운 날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몰리가 고양이랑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고양이 분장을 하고선 고양이한테 안녕 하는 거예요. 근데 고양이 자세 이게 지금 놀라거나 좀 경계하는 자세 아니에요? 아, 근데 내가 고양이라도 그럴 것 같아. 고양이 분장을 하고 왜 티비 속에서 튀어나오는 거야? 공포 영화도 아니고. <laughs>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중에 고양이와 친해지고 싶어서 고양이 분장을 하고 티비 속에서 기어나오는 퍼포먼스를 하는 지니어스 친구가 있다면 싫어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마 있을까? 싫어요 누른 사람은 내가 진짜 인증샷 받는다 내가. <laughs> 자, 다음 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번에는 요거. 짠. 어... 자, 이번에 나온 몰리, 저는 사실 이게 그냥 친구 만나러 가는 몰리인 줄 알았는데 새로운 친구 몰리라고 합니다. 우리 몰리의 새로운 친구는 금붕어. 여기 통에도 금붕어. 새로운 금붕어 친구를 구하러 온 몰리입니다. 그래요, 쉬는 날 이런 건 좀 이해가 돼. 이제 여섯 번째 거 개봉해 볼게요. 우와, 잠깐만. 지구본이 나왔습니다. 뭔데 지구본이 나온 거지? 짠! 자, 이번에는 공상 몰리가 나왔습니다. 이게 약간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죠. 내가 이번 주에 로또에 당첨돼서 전 세계를 사면은 세계여행을 떠나야지. <laughs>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잘 돌아가? 멈출 생각을 안 하네. 첫 번째 여행지는 호주. 이번 주 로또 당첨돼서 전 세계를 살 꿈에 부풀어 있는 몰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구본도. <laughs> 자, 이렇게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는 몰리를 개봉하고 있는데 아직 이 중에는 쇼핑을 하는 친구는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유월 이십칠일 오후 네 시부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꽁돈 대첩이라는 이벤트가 있다고 해요. 한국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상품의 유통마진을 최소화하고 알리익스프레스의 특별 보조지원금을 통해 같은 상품을 더 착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스페셜 이벤트라고 하는데, 아, 뭐 하는 거냐면 오늘 이 몰리를 협찬해주신 곳이 알리익스프레스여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하고 있는 이벤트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거 한번 개봉해볼게요. 와우, 이번 거는 뭔지 알겠다. 청소 몰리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청소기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나 봐요. 고양이가 사용 설명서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랑 이거랑 연결을 하면 된다라는 거지? 뿅! 우와, 청소기 완성됐다. 어, 여러분 잠깐 발 좀 들어보세요. 발 좀. 웅. <laughs> 다음 몰리는 요거. 아, 드디어 올 게 왔다. <laughs> 나무 흉내 몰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무 흉내를 내는 경우는 예비군 훈련 가서밖에 없지 않을까? 누가 집에서 쉬는 날 이러고 있어. <laughs> 근데 사실 현실감이 없다 뿐이지 이거 진짜 너무 예쁩니다. 몰리가 앉아있던 곳도 잔디밭이고요. 그 옆에 이렇게 탑도 있고 깨비들이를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잔디밭 위에 앉아서 이렇게 나뭇가지를 들고 나무가 된 나무 흉내 몰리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요거. 어, 이번에도 고양이가 나왔는데요. 얘 왜 이래? 자, 이번에 나온 건 너무 귀엽습니다. 요가를 하고 있는 몰리와 그 옆에서 그거를 따라하고 있는 고양이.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나왔던 친구들 중에 이 요가는 한 사 등 정도는 할 것 같습니다. 사 등, 삼 등, 이 등, 일 등. 얘는 진짜 넘사벽이요. 오, 몰리가 팔이 이렇게 움직이네요. 우와. 어, 팔 위치만 바뀌어도 뭔가 느낌이 확확 달라진다. 그 와중에 고양이 너무 시강. <laughs> 자, 이제 세 개가 남아있는데 오늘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인 시크릿 나올까요, 과연? 어, 이거 뭐지? 뭐지? 호랑이다. <laughs> 자, 이번에 나온 몰리는 이렇게 호랑이 탈을 쓰고 있고, 고양인데 호랑이로 변신했는데 몰리의 가발을 쓴 고양이. 와, 혼란스럽다. 얘네 둘이서 사진을 찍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놔주면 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착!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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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자. 이거랑 요거는 쉬는 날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 코스프레 좋아하시는 분들은 취미로 이렇게 많이들 하시니까 요거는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인 걸로. 자, 그럼 이쯤 돼서 관전 포인트 중에 세 번째였던 짠! 이 럭키 백 안에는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럭키 백도 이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벤트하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담당자님 말씀으로는 이거 완전 가성비 세트라고 합니다. 첫 번째, 제가 좋아하는 요키. 어, 요건 개봉해본 적 없는 버니. 어, 요것도 개봉해본 적 없는 비타라는 친구. 요것도 제가 개봉해본 적 없는 버니. 선인장 시리즈, 스컬판다 액션 컷 시리즈, 라부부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총 여덟 개의 랜덤 피규어가 랜덤으로 들어가 있는 구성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피규어들을 개봉할 건 아니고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께 나눔하려고 합니다. 광고가 섞인 영상이지만 지금까지 봐줘서 고마워. 그래서 잠시 후에 나올 댓글놀이를 통해 총 네 분을 추첨해서 요거 두 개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하는 알리익스프레스의 서머세일과 꽁돈 대첩에도 다시 몰리로 돌아와서 두 개 마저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열한 번째, 짠! <laughs> 야, 이거 무슨 자세니? 똥깔라 파워! <laughs> 대저택 모험 몰리가 나왔습니다. 아니, 집이 얼마나 넓으면 여유로운 날 맘 잡고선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자, 일단 몰리가 타고 있는 캐리어부터 보면은 약간 카드캡터 체리 느낌 나는 캐리어를 타고선 이렇게 다니고 있었던 거예요. 여기 위에 올라타서 가자! 슝슝슝 하는데 사실 이 캐리어는 자동 캐리어가 아니었던 거야. 누가 밀어줘야 되는 거야.
아, 너 너무 무거워. 너 그러니까 살 좀 빼라고 했잖아. 그 어제 야식 먹지 말라니까 그 왜 먹어가지고 그냥.
고양이가 밀어주는 캐리어를 타고선 대저택을 모험하고 있는 대저택 모험 몰리가 열한 번째로 나왔고요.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하나! 시크릿이면 좋겠다. 이번 것은! 자, 우와, 오, 시크릿은 아니지만 너무 예쁜데? 자, 마지막으로 나온 친구, 현실감은 없지만 예쁘기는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구름여행을 떠난 몰리. 근데 그 구름여행을 새들이 이렇게 멱살 잡고선 끌어올리고 있어요. 어머, 얘는 지금 머리끄댕이를 잡고 올라가고 있네요. <laughs> 와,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표현을 해놨냐? 자, 그래서 오늘의 댓글놀이는 여러분들이 쉬는 날 무엇을 하면서 쉬시는지, 그리고 오늘 나온 몰리들 중에 아, 나는 요런 식으로 한번 쉬어보고 싶다 하시는 몰리는 누구인지 총 네 분 추첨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하고 있는 이벤트는 더보기란에서 자세히 볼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